안녕하세요, 심바랄라예요. 몬스터 헌터 라이즈 플레이 볼게요. 별4 엄성 퀘스트가 이제 3개 남았거든요.
ごきげんよ
키누에한테 이야기 걸어서 해볼게요. 마을 퀘스트 별 4개.
う。どのクエストに挑まれますか？
이번에는 사냥 여왕님 행차시다 리오레이아 1마리 사냥 해볼게요. 목적지는 모래평원이고요. 내용 볼까요? 의뢰주 활달한 청령. 으악! 큰일 날 뻔했네. 모래평원에서 여왕님이 불을 뿜고 있어. 내 짐도 다 불타고 엉덩이에까지 불이 붙을 뻔했어. 하하하. 아, 웃을 일이 아니지. 뭐 어쨌든 리오레이아를 사냥해줬으면 해.
どんど んクエストが追加されていくので、 受付嬢は大忙しです。
오, 이건 불을 쓰는 그런 몬스터 같거든요. 자, 플레이 해볼게요.
またご自愛くださいね。
퀘스트 출발! 자, 이번에도 영상이 나오고요.
昼 夜の高知火炎ご
한밤중에 황야 피어오르는 불꽃. 와, 불을 엄청 잘 쓰는 몬스터 같거든요. 오.
そこは高級
그곳은 후궁이니 들어오지 말지어다.
踏み入るなかれ野天染める
오. <gasps> 밤하늘을 물들이는 대지의 불꽃은,
地の火は
와,
陸滑る女王の 鉄意なるぞ。
육지를 다스리는 여왕의 철퇴가 되리. <gasps> 이것도 엄청 세 보인다. 오, 육지의 여왕 리오레이아. 와. <laughs> 점점 몬스터가 세지거든요. 회복약이 하나밖에 없다니. 자, 지급품 받아갈게요. 아, 회복약을 사서 왔어야 되는데. 아, 여기 텐트에 가가지고 꺼낼 수 있죠. 아이템 관리. 여기서 일괄 보충 하면은 오케이. 가자. 자, 엄청나게 무섭게 생긴 캐릭터랑 싸워야 되는데. 자, 이 길 따라서 가볼게요. 오, 저거 맞나? 오, 저거 맞다. 오, 날라다니는 거. 오, 저거 어떻게 잡지? 날라다니. 오, 우와, 저거 맞죠? 근데 쟤를 어떻게, 오, 내려왔다. 내려온 건가? 오, 오, 내려왔어, 내려왔어. 몰래 가서, 빠샤! 오, 진짜 무섭게 생겼다. 우와.
와, 진짜 무섭게 생겼거든요? 오. 날라다니는 건 반칙인데? 와, 반칙, 반칙! 날라다니면 반칙 아니냐고! 오, 어딨어? 오, 날라다니면 반칙이지. 반칙! 아이고, 못 맞췄어요. <laughs> 튀어, 튀어. 누르고, 빠샤! 빠샤! 오, 맞았다, 맞긴. 오,
やばいのが来るぞ。
오, 어디야, 어디.
仕掛けてくるぞ。
오, 오.
一気に叩き込む。
받아라! 빠샤! 네. 일단 얘가 잘 내려와서 다행히 때리긴 하고 있거든요.
やばいのが来るぞ。
안돼! 오, 굴러 굴러 죽는다. 굴러 굴러. <laughs> 오, 에너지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오케이. 아, 이거 발로 걷어차 있는데 엄청 아프네요. 오, 오, 와,
気をつけろ。
오, 공격!
血がたぎるぜ。
그죠, 그죠. 와, 불 뿜는다.
仕掛けてくるぞ。
안 돼. <laughs> 그죠, 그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 그죠, 그죠. 오, 불 뿜는다, 불. 자, 받아라!
全開でいく。やばいのが来るぞ。
공격! 으, 으.
仕掛けてくるぞ。
안 돼! 와, 튀어, 튀어. <laughs> 와, 안 돼! 와, 진짜 빠르다. 어딨어? 저기 있다. 우리 따라따라 잘 해주고 있네요, 라따가. 저. 우와! <laughs> 안 돼. 한 대만 때리게 해줘.
やばいのが来るぞ。
공격! 아! 와. 우와.
우와, 와, 이거 정면에서 맞으면 죽는 거 아니야?
ぶちのめす。
공격!
お前をお供に選んでよかったよ。
공격!
まだまだこれからだ。
어디 갔어? 와, 일단 저쪽으로 날아갔거든요. 오, 진짜 세다, 진짜 세다. 아,
砥石の出番 だぜ。
일단 숯도 갈고. <laughs> 캠프에서 절로 날아가는 게 빠르겠죠? 가자! 물약 채우고. 와, 오, 점점 엄청 세지고 있거든요? 오. 준비됐나? 따랐다.
それいけ。
라따, 가자. 복수하러. 오, 어디야? 자, 이쪽으로 가면 저쪽에 지금 쉬고 있거든요? 그쵸? 공격하러 가자. 왜 아래 있나?
よし、
여기 있다. 우리 왔다. 받아라.
蹴散らしてやるぜ。
공격. 오. 받아라.
全開でいくぜ。
공격. 아하. 헛발 공격. 됐죠. 굴러 굴러 굴러.
いい調子だ。血がたぎるぜ。
공격. 자, 다리 밑에서 때리기. 받아라. 오, 용조종. 여기 어디야? 여기 하늘, 여기 어디 부다칠 데가 있나?
言うことを聞きな。
아, 부다칠 데가 없어.
恐れ入ったか。
안돼. <laughs> 내가 떨어졌다. 아하. 아이, 뭐 하는 거지? 찬스를 지금 엄청. 아하.
こいつを食らいな。
자, 공격.
一歩前進。
공격! 받아라! 빠샤! 둘, 셋, 넷! 으짜! 공격! 받아라! 둘, 셋, 넷! 공격! 안돼! <laughs> 와, 많이 때렸다 방금. 오케이, 오케이. 요즘 정신 없거든요, 얘도? 아이고, 아이고.
すべてをぶつける。
다리 때리기! 너의 약점을 알아냈다!
追いかける ぞ。
날아가 버린다. 어디야? 내려오나? 어디 갔어? 자, 멀리 날아갔거든요? 아, 방금 여기서 용공격을 할 데가 없네요. 아, 너무 아쉽다. 오케이, 가자 얘들아.
疾走。磨き上げるぜ。
어디로 갔어?
この調子で依頼達成だ。
여기에 있을 것 같거든요? 여기 있다. 거기서 소리치고 있구나. 점프!
血がたぎるぜ。
공격! 흐트. 아이고, 아이고. 너도 이제 아프잖아. 어디 갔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laughs>
こいつを食らいな。
받아라. 응. 공격!
すべてをぶつける。気をつけろ。こいつを食らいな。
공격!
よし、一つ達成。
받아라! 아.
仕掛けてくるぞ。
공격! 어디 갔어?
気をつけろ。一歩前進。すべてをぶつける。
자, 자. 우와! 아, 우와, 굴러, 굴러. 굴러, 굴러. 에너지, 에너지. 어딨어? 치, 잘한다. 우리 따랐다. 라따. 네. 오케이, 아프지? 아파! 아프다고! 어디 갔어? 우와.
으쌰. 우와.
やばいのが来るぞ。
받아라.
蹴散らしてやるぜ。
공격. <laughs>
気をつけろ。
받아라.
いけるぞ。もう少しで枯れる。
다리 때리기. 오, 날라갔다. 절로 간다. 와, 오케이. 일단 지금 정신은 없지만 꽤 잘 싸운 것 같거든요, 이번엔.
本 番はこれからだ。
오케이, 오케이. 가자. 날 날려 보내줘. 우와. <laughs> 와, 여기 있나? 여기 아래? 어디 있어? 여기 있다. 지쳤어, 지쳤어. 자고 있네. 그러면 때려 죽이지. 어딜 자냐. 싸우다 말고. 어딜 자. 싸우다 말고. 싸우다 말고 어딜 자. 오, 오, 화났다, 화났다. 오, 꼬리 잘렸네. 꼬리 너 어디 갔어?
最高の仕掛けてくるぞ。
나 꼬리 못 쫓았는데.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오, 죽겠다, 죽겠다.
や ば いのが来るぞ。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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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온다. 굴러, 피모, 굴러. 여기, 우리 라따가 해준 거, 여기서. 야, 너 꼬리도 없는데 중심 왜 이렇게 잘 잡아?
蹴 散 らしてやるぜ。
오케이. 오케이. 오, 제대로 공격이 들어갔고요. 으짜. 하나, 둘, 셋. 와, 잡았다.
決まったぜ。
리오레이아 잡았네요. 오, 와, 점점
悪く思うなよ。
진짜 대형 몬스터 다워지네요. 우와, 진짜 멋있다. 수고했어.
任務完了。
임무 완료. 와, 자활용 뭐가 많이 주네요, 보스를. 오케이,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